안녕하세요. 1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중형 SUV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앞에 보이신 이 차량 벤츠의 GLC 350e 4MATIC AMG 라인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 정말 많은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 등급과 옵션은 똑같아도 외관의 익스테리어 옵션이 약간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론트 범퍼 디자인과 후면부 그리고 또한 휠까지 이 AMG 패키지가 적용되면서 조금 더 멋스러우면서 다이나믹한 외관 디자인을 가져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은 반자율 주행부터 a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휘발유만으로도 주행 가능하지만 전기 충전 시 1회 충전당 20km 이상 전기만으로 주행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단거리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경제력까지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신차 출고가액이 무려 8,200만 원 정도 육박했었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판매하는 금액 3,090만 원에 판매할 차량입니다. 스펙은 2019년 3월 등록에 키로수 98,000km 정도 주행한 스펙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판금 없는 차량에 누유 또한 없음으로써 보증 처리까지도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요. 또한 카히스토리까지 완벽한 게 내차 피해 금액 딱 한 건 80만 원 정도 있지만 앞유리 돌방으로 인해서 벤츠 서비스센터에서 유리 교체한 차량이기 때문에 카히스토리 또한 완벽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비품 유리가 아닌 정품 유리로 교환했기 때문에 큰 걱정 또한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GLC daylight와는 다르게 상단에 한 번 더 화사한 조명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GLC와 차별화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결 무늬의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는 daylight부터 LED 헤드램프로서 시인성까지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가운데 그릴 보시면은 이 엠블럼 쪽에 레이더 센서와 그 하단에 전방 카메라 있기 때문에 around view는 물론이고 프론트 범퍼 디자인이 AMG 패키지가 적용됨으로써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까지도 겸비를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랙 바디지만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광 상태마저도 매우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벽한 상품화로 입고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보신 것처럼 휠은 AMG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5spoke 휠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네 짝 다 양호한 컨디션에 앞뒤 타이어 잔여량은 40%에서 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dual sunroof부터 깔끔한 루프 컨디션과 사이드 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미러 안쪽으로 후측방 경보 기능부터 around view 있기 때문에 사이드 카메라 위치했고요. 도어 캐치 쪽으로도 컴포트 액세스 기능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사이드 스텝 하단에 고정식 발판이 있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승하차 할 때 큰 불편함 없이 승하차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정통 SUV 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2열 좌석 공간성도 꽤나 실용적인 공간성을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자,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으면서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후면부 또한 주간주행등 작동시켜 놨습니다. 상단과 하단에 두 줄의 LED 면발광 테일 램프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이시지 않으면서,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4MATIC 사륜구동으로 안전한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또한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으면서 안쪽에 트렁크 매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꽤나 깔끔한 컨디션에 2열 좌석 폴딩까지도 이 레버로 폴딩 가능하기 때문에 2열 폴딩도 큰 어려움 없이 간단하게 폴딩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지만 500리터가 넘는 꽤나 실용적인 공간성에 하단으로는 이렇게 충전기부터 각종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벤츠의 GLC 350e 4MATIC AMG 라인 보시는데요. 바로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시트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졌다 보니까 조금 더 포근한 느낌을 챙겨갈 수가 있고요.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 또한 무드 있는 ambient light 조명까지도 은은한 조명으로 고급지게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시동 또한 걸어놨는데요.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실주행거리 98,149km 주행한 차량에 지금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드라이브를 놓고 주행을 하시다가 브레이크를 한번 꾹 밟게 되면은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으로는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3포크 핸들 디자인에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paddle shift, auto lane 센서, 핸들 열선, 전동 핸들, 또한 앞차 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형식으로 위치했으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능동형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 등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비춰드렸을 때 정품 모니터부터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기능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이지 액세스 기능부터 ambient light와 밝기, 색상 조정까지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around view 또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모니터 아래쪽으로는 3구 형태 에어 벤트, 또한 아래쪽으로 프루트 에어컨부터 CD 플레이어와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을 때 재떨이함과 시거잭 포트, 컵홀더 두 개 위치했으면서 그 밑으로 내려오셨을 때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세미 오토 기능, 또한 이 버튼으로 계기판 비춰드리면은 하이브리드 모드와 전기 모드, 차지 모드까지도 이렇게 구성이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상단부로 넘어오셨을 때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글로브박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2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정통 SUV다 보니까 공간성은 꽤나 실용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4인에서 5인 패밀리카로 운용하시기도 좋고요. 다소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수입차 같은 경우에 가운데가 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가운데 탑승하시면 조금은 불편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으로는 dual sunroof부터 전차주분께서 옷걸이부터 이렇게 식탁까지 따로 설치를 해주셨고요. 가운데 쪽 비춰드렸을 때 2열 좌석 독립공조 시스템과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과 컵홀더 2개 앞쪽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하단으로는 ISOFIX 돌출용으로 들어가 있고요. 잠시 도어 트림 쪽 비춰드리면은 도어 트림 쪽으로도 이렇게 열선 시트부터 ambient light가 고급지게 잘 나와주고 있는데요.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2열 좌석 폴딩이 가능하다 보니까 간단한 차박이나 캠핑 레저용으로도 적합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GLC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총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GLC 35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4MATIC AMG 라인 보셨습니다. 19년식에 98,000km 완전 무사고에 카히스토리까지도 완벽하고요. 반자율주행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등 요즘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옵션들 풍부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편의사양 빵빵하게 들어간 이 모델 오늘 제가 3,090만원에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